오늘 그 PSS4 must 첫 번째 거기부터 보면은 기본적으로 must는 뭐뭐 해야만 한다야. 뭐뭐 해야만 한다. 의무의 의미가 있는 거지. 의무, 뭐뭐 해야만 한다.
네.
그리고 당연히 조동사도 동사니까 현재형, 미래형, 과거형이 다 있겠지.
네.
그지? 근데 과거일 때는 어떻게 쓴다고 돼 있어? 거기 보면은. 예문 보면은.
Had to.
Must를 had to로 바꾸는 거야. 과거일 때는. 왜냐하면 must를 다른 말로 하면 have to니까 뭐뭐 해야만 한다. 그래서 must 그 자체는 얘는 따로 조동사, 그 과거형이나 미래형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다른 동사의 도움을 받아서 변형시켜주면 돼. had to 이렇게.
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조동사끼리는 나란히 쓸 수 없다는 그 당연한 거지. 조동사 두 개 이상 같이 못 쓰는 거잖아.
네.
그지? 근데 뭐 100% 그런 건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미래에서 보면 알겠지만 이런 때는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경우라면 이제 써야 되는 경우도 있어.
네.
아니, 아니, 100% 그런 게 아니라 100% 그런 거야. 아니, 써야 되면 안 되는 거야.
네.
잠깐 잘못 말했는데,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의 조동사는 같이 쓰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조동사에 따로 미래형이나 과거형이 없는 조동사를 변형시켜 주려면은 다른 동사의 도움을 받아서 써야 되는 경우가 있는 거라고.
네.
그래서 must 같은 경우 과거일 때는 had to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현재일 때는 <clears throat>
네. 현재일 때는 그냥 must.
그냥 must는 되겠지, 그지? 그리고 같은 말은 have to 이렇게. 예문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바로바로 넘어가도 되겠지.
네. 네.
따로 뭐 읽어볼 필요 없이. 그 다음에 미래일 때에는, 미래일 때만 한번 볼까, 거기?
미래일 때는 네.
한번 읽어볼까?
I must wear a mask when I go out.
자, 거기 보면은 나는 내일 밖에 나갈 때 마스크를 써야만 해, 그 말인 건데, 뒤에 보면은 시제가 미래잖아.
네.
Tomorrow니까. 근데 왜 동사를 go라고 했어? will go라고 안 하고.
Must에서 미래형의 의미가 나오니까.
아니지. 그게 아니라 앞에는 must wear, must 조동사니까 wear 동사 원형 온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주절이지, 주어절. 그 다음에 뒤에 when 이하는 뭐야?
네.
시간의 부사절이잖아.
네.
시간의 부사절. 근데 왜 거기 will go라고 안 하고 왜 go라고 했냐고.
왜냐면 미래가 미래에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미래 시점이 현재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는 거야. 우리 배웠었어, 예전에.
네. 네.
시간이나, 그러니까 when, 시간, when, while, until 이런 거 있잖아.
아, 아, 맞다, 맞다. 네네.
그 다음에 조건, 뭐 if나 unless 이렇게.
네네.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현재 완료가 미래 완료를 대신하는 거지.
네.
부사절일 때에만, 부사절로 쓰일 때에만.
네.
예를 들어서 간접 의문문 같은 명사절일 때는 해당 사항 없는 거고 부사절일 때만 그러는 거야.
네.
그래서 여기 뭐 부사절이니까 will go가 아니라 go 이렇게 쓴 거라고. 이해됐지?
네.
그리고 이때는 어떻게 미래 시제는 어떻게 바꿨어?
네. 미래 시제는 뭐 웬 소리세요?
어?
뭐라고?
미래 시제일 때 must가 어떻게 바뀌었어?
그냥 must, 아, I will have to 랑 have to.
Must는 따로 미래 시제 형태가 없으니까 이때도 마찬가지로 have to의 도움을 받는 거라고. 근데 미래니까 어떻게 will have to 이렇게 쓴 거라고.
네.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그 다음에 밑에 보면 또 어떻게 써?
네.
어떻게 썼어 또?
Have to로만 썼어요.
그냥 이런 경우도 가능해. 왜냐하면은 시간적 선후 관계를 명확히 알 수 있는 경우에는 그냥 현재가 또 미래를 대신하기도 해.
네. 네.
그래서 뭐 그냥 이때 have to 이렇게도 쓰기도 하는 거고. 왜냐하면 have to 그 자체가 조동사니까 모든 조동사는 기본적으로 미래의 의미를 갖고 있거든.
네.
모든 조동사는 대체로 다 기본적으로 미래의 의미가 있어.
네.
그게 뭐 가까운 미래든 먼 미래든. 그래서 이런 경우는 가능한 거라고. 다만 밑에 보면은 will, must 이렇게는 못 쓴다고 했지?
네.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네.
그럼 practice 5번. 1번 한번 해볼까? <clears throat>
1번이요? You must.
Must라고?
네.
뒤에 있는 동사의 형태를 봐봐.
아, to야. 그럼 have to죠?
시제가 뭔데?
아, have to죠? 아, 이게 헷갈리네.
정신 차려.
네.
Must를 쓰려면 뒤에 동사 원형에 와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건 시제가 현재니까 당연히 have to 와야지.
네. 네.
5번. <clears throat>
I will have to.
5번, 5번.
5번이요? They will have to.
응?
Have to, have to.
왜 have to야?
미래잖아요.
이해됐지?
네.
8번.
You must.
응?
8번 must요.
Must. 뒤에 동사 원형 데리고 왔으니까.
네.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네.
오케이. 그러면은 practice 6.
네.
2번.
Yesterday, the class, the alarm clock must be set.
2번. 거기 have to를 이용해서 하라고 했잖아. have to를 이용해서.
네. Have Have to be set.
왜 have to야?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항상 우리가 동사의 형태를 결정할 때에는 시제, 인칭, 수 이런 걸 다 고려해야 돼.
맞는데? 네. 아, has to.
당연히 has to지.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네.
거기 뒤에 보면은 then you can wake up on time 그랬지.
네.
아, 일단 저기 the alarm clock 그 다음에 has to 그 다음에 어떻게 와야 돼? 다 완성해 마지막까지.
Has to be set.
Has to be set. 자, 그리고 거기 뒤에 문장에서 on time, wake up on time 그랬지? On time은 정각에 그런 뜻이야.
네.
정각에.
네.
On time이 있고 in time이 있어. On time은 정각에 그 말이고 in time은 제때에 시기적절하게 그런 뜻이야.
네.
무슨 얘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12시에 만나기로 했다고 쳐봐. 친구하고.
네.
그럼 딱 12시 정각.
네.
이거는 on time이야. 근데 예를 들어서 12시를 기준으로 해서 5분 전에서 5분 후까지 요렇게 요만한 기간이 있잖아.
네.
이거는 in time인 거라고, in time.
네. 음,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네.
그래서 on time은 정각에 in time은 제때에 시기적절하게 그런 뜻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네.
<clears throat> 자, 그럼 밑에 must 두 번째. 이번에 이제 must의 기본적인 의미는 뭐뭐 해야만 한다, 의무의 의미인데 그것 말고도 또 다양한 의미를 가져. 조동사들은 하나의 의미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의미가 있거든. 그래서 그 중에서 첫 번째 이제 추측.
네.
거의 100% 확실한 추측일 때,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이런 뜻으로. 거의 100% 확실한 추측일 때.
네.
<coughs> 풀어서 얘기하면은 I am sure. 나는 확신해 이런 의미로. 혹은 it is certain. 그것은 확실해 이런 의미로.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네.
예를 들어서 그 밑에 예문 한번 읽어볼까? 첫 번째. <clears throat>
He must be warm-hearted like his father.
이때 must는 뭐뭐 임에 틀림이 없다 그런 뜻이야.
네.
그는 그의 아버지처럼 warm-hearted, 가슴이 따뜻한 사람임에 틀림이 없어 그 말인 거라고.
음,
이 얘기는 뭐냐면 풀어서 얘기하면은 I am sure, I am sure, 나는 확신해.
네.
뭐 that, 뭐를 확신해? He is warm-hearted like his father 그 말인 거라고.
네.
혹은 it is certain, it is certain 확실해.
네.
뭐가? That, that 이하의 내용이 바로 그게 뭐냐면은 he is warm-hearted like his father 그 말인 거라고.
어, 네.
그래서 이때 must는 100%, 100% 확실한 추측일 때 must를 쓰는 거야. 뭐뭐 임에 틀림이 없다 이런 식으로.
네.
반대말은 뭐야?
네.
밑에 예문 보면 반대말. <clears throat>
반대말, Can't be warm-hearted like his brother.
왜 must not이 아니야? 왜? 왜 must not이 아니야?
아, 이건 모르겠는데요.
왜냐하면은 must not은 다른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밑에서 공부하겠지만 must not은 뭐뭐 해서는 안 돼 이런 의미로 강한 금지의 의미를 가져.
네.
강한 금지. 뭐뭐 해서는 안 돼 이런 의미로.
아,
그래서 추측일 때에는 can't be를 쓰는 거야.
네.
추측일 때는 추측 must가 추측일 때에는 이것의 부정형은 can't be가 되는 거야.
음,
뭐뭐 일리가 없다 이런 의미로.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제 부정형 첫 번째 금지. 뭐뭐 해서는 안 돼. 거기 적혀 있지?
네.
책에. 이게 이제 must not인 거라고. must not.
네.
<clears throat> 두 번째 문장을 읽어볼까?
You must not cheat. 아, 두 번째 문장이요. You must not miss this great opportunity.
이 좋은 기회를 놓쳐서는 안 돼. 그 말인 거라고.
네.
뭐뭐, must not은 뭐뭐 해서는 안 돼. 그런 뜻이야. 강한 금지로.
네.
그 다음에 이제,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다시 말하면은, must가 아까 have to하고도 같은 의미라고 했잖아.
네.
Must가 have to의 뜻일 때 이것의 부정형이 바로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 말인 거라고. 거기 예문 한번 읽어봐.
He doesn't have to take off his shoes here.
뭐뭐 할 필요가 없다일 때는 어떻게? have to를 대신 쓴다고 했지? 그지? 같은 조동사끼리 같이 못 쓰니까. 그래서 doesn't have to 이렇게. 부정형이니까.
네.
만약에 주어가 3인칭이 아니라 1인칭이나 2인칭이면 don't have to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과거면은 didn't have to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뭔 말인지 알겠지?
네.
이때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런 뜻이야. 이때 다른 말로 하면은 뭐 밑에
네. He need not take off his shoes here.
왜 need 다음에 왜 s가 왜 안 붙었어?
Need not은 조동사이므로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need not으로 쓰지 않으면 유의한다.
그래, 이때는 조동사니까. 조동사니까 당연히 s 붙이면 안 되지.
네. 네.
그래서 doesn't have to 동사 원형 혹은 need not 동사 원형이야. 이때는 뜻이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 말인 거라고.
네.
그런데 영어에서는 조동사로도 쓰이고 그 다음에 본동사로도 쓰이는 동사가 있어.
두 개야, 두 개. 하나가 need고 두 번째가 dare야. D-A-R-E, dare. Dare는 감히 뭐뭐하다 그런 뜻이야. 감히 뭐뭐하다. 그래서 need하고 dare는 조동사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냥 일반 동사 역할을 하기도 해. 그 얘기는 다시 말하면은 부정형도 조동사일 때의 부정형이 있고 일반 동사형일 때의 부정형이 있는 거라고.
네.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책에 나온 것처럼 need not은 이때 need가 조동사라는 뜻이지.
네.
그래서 뒤에 s도 안 붙고 그냥 need not 이렇게 된 거라고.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need가 일반 동사다.
네.
이 need를 일반 동사 취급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
네. Needs. He don't need.
He인데 어떻게 don't가 와?
He doesn't. Doesn't.
Doesn't 그 다음에
Need. Need.
need 그 다음에
Need. Need. Take off his shoes here.
he doesn't need 그 다음에 to take.
그러니까 to take. 아,
위에 doesn't have to처럼.
네.
이해돼, 무슨 말인지?
네.
그래서 예를 들어 don't have to 부정사, don't need to 부정사, 혹은 그냥 need not 동사 원형.
네. 네.
세 개 다 같은 의미인 거라고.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다만 don't need to 부정사는 이때 need는 일반 동사인 거고 그냥 need not 동사 원형일 때 need는 조동사인 거고.
아,
이해돼, 무슨 말인지?
네.
예를 들어서 dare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이것의 부정형을 만든다고 하면은 dare not 동사 원형.
네.
이때 dare는 조동사야. 그러니까 dare not 동사 원형이 된 거야. 감히 함부로 뭐뭐 해서는 안 돼 그런 뜻이야. 뭐뭐 하지 않아 그런 뜻이야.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이 dare를 일반 동사 취급하면 어떻게? Don't
음,
혹은 doesn't 혹은 과거형이면 didn't 그 다음에 dare to 부정사 이렇게 오는 거라고. 이때 dare는 일반 동사니까.
네.
근데 dare가 조동사면 어떻게? 현재든 미래든 과거든 혹은 주어가 1인칭이든 2인칭이든 3인칭 상관없이 다 항상 어떻게 그냥 dare not 이렇게 오는 거고 dare not 동사 원형 이렇게 오는 거고.
네.
Need도 마찬가지고. 이해됐어?
음, 네.
그래서 need하고 dare는 조동사도 되고 본동사도 된다. 이것도 같이 기억해야 돼.
네.
<clears throat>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 practice. 그림에서 이제 그림을 보고 고르는 건데
네.
1번 한번 해볼까?
1번이요.
<clears throat>
My father's bald, just like my grandfather. In It must be genetic.
음, 해석은?
우리 아빠는 우리 할아버지처럼 대머리다.
음, 음, 음,
그것은 유전일 것이다.
음. 유전임에 틀림이 없다.
유전이 틀림이 없다.
Must be는 강한 추측이라니까. 뭐뭐 임에 틀림이 없다.
네.
뭐뭐일 것이다는 영어로 may나 might야. Must가 아니라 must be는 뭐뭐 임에 틀림이 없다야.
네.
뭐뭐 임에 틀림이 없다. 정확하게 해석해야 돼.
네.
어. 2번은
2번이요.
음,
He doesn't seem to understand what the woman is talking about.
음.
He can't speak Chinese.
해석하면 <clears throat>
그는
음,
여자가 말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인다.
음,
그는
음.
중국어를 할 수 없다. 못한다.
중국인 일리가 없다 그 말인 거지? 주어가 he잖아, he.
아, speak인데요?
주어가 he잖아, he.
동사가?
He can't be Chinese.
Be가 아니라 speak예요.
어?
동사가. 동사가 be가 아니라 speak예요.
어, <coughs> 어, 미안. <coughs> 잘못 봤네. <coughs> 그러면 he, 그 다음에,
He can't speak.
can't speak Chinese, 그지?
네.
어, 오케이. 거기 그 can't speak Chinese.
네.
그 다음에 5번.
네.
5번.
5번이요?
음,
Mr. Zhang stayed up all night talking with his foreign clients.
음, 음.
What is client? Client가 뭐예요?
손님, 고객.
On the phone.
음,
He exhausted가 아, 이거 알아요. 잠깐만.
어,
뭐였죠? <laughs>
피곤한, 지친 그런 뜻이야.
아, 피곤한.
피곤한, 지친.
그럼 이거는 must feel exhausted.
Must feel exhausted. 피곤함에 틀림이 없어 그 말이겠지.
네.
피곤해진 거니까. 전화통화 오래 해가지고 피곤해진 거니까 exhausted 이렇게 과거 분사가 온 거고 수동이나 완료의 의미로.
네. 네.
그 다음에 거기 보면은 stayed up all night 그랬는데
네.
거기 stay up 하면은 stay up all night 하면 밤새다 그 말이야.
네.
Stayed up all night talking 하면은 이거 이야기하느라고 밤을 샜다 그 말인데 근데 여기서 up은 원래 뜻이 뭐야? Up.
어, 그냥 up 뜻이요?
어, 그냥 up. 그냥 up의 사전적인 의미, 위로 그런 의미잖아.
위로 올라.
위로. 전치사 up의 사전적인 의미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의미는 위로 그 말이잖아.
네. 네.
그럼 이거 해석하면은 그는 외국 고객과 이야기하면서 밤새 위로 머물렀다 그 말이야?
네.
Stayed up이니까? 말이 안 되지.
네.
밤새 위로 머물렀다 말이 안 되잖아.
네.
이런 경우 up은 전치사가 아니라 부사야, 부사. 그리고 뜻은 뭐냐면은 완전히 그런 의미가 돼, 완전히.
음, 어,
예를 들어서 give up, 우리가 포기하다라는 뜻이야, 포기하다.
네.
위로 주다가 아니라
아,
Give up이 숙어로 쓰이게 되면 포기하다가 되는 거야. 왜냐하면 이때 up이 완전히의 뜻이야. 완전히 give 줘버리는 거니까 포기하는 거라고.
아,
그래서 우리가 숙어를 많이 외우잖아.
네.
그때 이제 통상적으로 이렇게 전치사 up이라든가 혹은 down이라든가 뭐 이런 몇 가지 전치사들이 있어.
음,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사전적 의미로 해석을 하면 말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
아,
그런 때는 다 뭐라고 해석하면 된다? 그냥 완전이라고 해석을 하면 돼. 완전히.
음,
그래서 이것을 전치부사라고 하거든.
네.
이때 up도 전치사 up이 아니고 전치부사야.
네.
완전히의 의미를 갖는 전치부사. 그래서 이렇게 전치부사와 결합된 숙어 표현들이 많아. 그래서 우리가 그 숙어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려면 이 전치부사라는 개념을 알아야 되는 거라고.
네.
그래서 다 그냥 완전히 이렇게 해석을 해보면 돼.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네.
그래서 stay up all night 하면은 밤새다 그런 뜻인 거라고. 완전히 밤새 내내 머무르는 거니까. 그래서 밤을 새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지?
네.
그 다음에 practice 8번은 딱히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네.
이거는 그냥 별로 어려운 게 없으니까 그냥 숙제를 해.
네.
거기 11번만 보면은 뒤에 I am supposed to be on a diet 있지?
네. 네.
Be supposed to 부정사의 뜻 알아?
어, 뭐뭐 할 의향이 있다?
뭐뭐 할 의향이 있다, 뭐뭐 할 작정이다 그런 뜻이야.
네.
Be supposed to 부정사.
네.
오케이.